먼저 저에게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우리 박 목사님 퇴임의 축사를 또 하게 하고 그 바람에 또 우리 사십칠 년 만에 <laughs> 우리 제자들을 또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합니다. 예, 먼저 우리 잠언에 있는 말씀을 한 절 읽겠습니다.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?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처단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.
아니,
어, 제가 칠십오 년도에 해변 삼육에서 이제 있다가 서울 삼육으로 전교를 가게 됐어요. 그때 가서 처음으로 담임을 한 반이 이 학년 이 반. 그때 일 반은 최종벽 선생님, 그 다음에 삼 반은 황명길 선생님.
귀여워.
근데 보니까 그분들 두 분은 다 가셨어요. 저 혼자 남아서 오늘 이 영광을 있게 되어서 감사드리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근데 그 우리 박 목사님 그때 처음 이렇게 보니까 아주 눈망울이 쫄망쫄망하고 참 착하게 생겼어요. 아주. 근데 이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재주가 좋아요. 예, 그런데 제가 대학생 때 우리 후배로 들어온 영문과에 한 학생이 있었는데 그 학생이
응. 아빠 언제 태어났지?
아주 참 똘똘해요.
아빠 언제 태어났네?
이 박근배라고.
팔십육.
근데 보니까 우리 박 목사님 형님이 계시더라고요. 또 서울 삼육에서 저와 함께 어, 교편을 잡고 있던 우리 김명재 선생, 나중에 이제 목회, 저를 따라서 또 목회 나오셨는데 그분의 또 사모님 우리 이 계신데 박전배 보니까 이 주변에 우리 박 목사님과 연결된 그런 분들이 계시고 또 어머니께서 교육열이 대단하십니다. 그리고 또 어떤 집회에서 어머님을 종종 뵈면은 그냥 와서 또 인사도 이렇게 해주시고, 예, 그렇게 하셨던 그 어머님 생각이 납니다. 아, 제가 이 교문위교회에 와서 교문위교회를 건축을 하고 이제 새로운, 어, 기자재들을 준비했는데 그 당시 이 구십 년대 여-, 연도에는, 어, 컴퓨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. 근데 이제 교문위교회는 새로 들여놓으면서 그때 컴퓨터를 구입을 했어요. 그 이팔육인가 뭐 이제 그런 건데, 그래서 그걸 이제 구입을 해서 이렇게, 아, 이 독수리 타법이라고 이제 <laughs> 배우는데 우리 박 목사님이 그걸 알고, 목사님 제자를 잔뜩 두시고 뭘 하고 그렇게 고생을 하세요? 어? 목사님 부탁만 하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? 그럼 박 목사 책임져? 그랬더니 책임진대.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 박 목사한테 그냥 제가 좀 칠 것을 다 이렇게 맡겼어. 그래서 보니까 한두 권이 아니더라고요. 거기 보니까, 어, 그리스도 중심의 성령론, 또 그냥 성령론, 주제별, 어, 성경 연구, 또 목회 이론과 실제. 그러니까 대학원 강의할 때에 대학원의 교재가, 아, 이, 어, 목회, 목회의 이론과 실제입니다. 또 교회 치리와 지도자론, 남은 무리와 흔들림, 뭐 이렇게 한 십여 권, 십여 권 가까운, 어, 책을 우리 박 목사님이 예, 다 쳐주셨어요. 그 바람에 저는 지금도 아직도 이게 서승입니다. 아, 근데 한 번은 제가 이제 우리 통합교회가 계실 때 그 교회를 방문하게 됐는데 자택을 이 타이핑하는 분이 누구예요? 나는 박 목사가 늘 다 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사모님이시죠. 그래서 어, 사모님이 더 잘 치기 때문에 이렇게, 그러니까 박 목사는 재료만 이렇게 정리해주고 타이핑은 이제 사모님이 하고 이름은 박 목사 이름으로 나오고.
음, 기억나, 기억나.
아, 하여튼 저는 뭐, 이, 그 당시에는 이제 오버헤드 프로젝터라고 있어요. 이 뒤로 쏘는 거요. 이제 그런 재료, 뭐, 수없이 많은, 어, 재료를 우리 박 목사에게 부탁해서 제가 덕을 많이 봤어요. 한 가지 제가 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 박 목사가 이제 한, 어, 그, 그 당시 약 사십 년 전에 이게 담임을 했지만은 늘 만날 때마다 그래도 박 목사한테 박 목사님, 목사님 이렇게 잘 안 했어요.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? 선생님이라고도 안 했어요. 꼭 스승님이라고.
막 지금까지도 계속해서. 그래서 저는 다른 분한테 잘 들어보지 못한, 우리 제자한테 잘 들어보지 못한 스승님 소리를 우리 박 목사에게서 사십칠 년 동안 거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참, 아, 지극한 정성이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뭐 틈이 있으면 또 전화를 해주고 우리 친구들, 동창들 소식도 전해주고 늘 그렇게 했어요. 아, 정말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그 대학 은퇴하고 은퇴집을 우리 십오 기 제자들이 중심이 돼서 그 책을 다 내줬어요. 뭐 비용이고 뭐고 다 그 친구들이 했는데, 거기에 우리 박 목사님의 예, 글이 있는데 거기 뭐라고 썼냐면 제목이 네 번의 큰 스승이라고 이렇게 <laughs> 아, 적었어요. 그래서 보니까 뭐, 어, 이 학년 때부터 또 대학원 제가 강의 또 했으니까 대학원 시작할 다닐 때 그때 그런 내용들 뭐 여러 가지 해서 이렇게 해서 글을 아주 잘 써주셨다고요. 참 이렇게, 어, 제가 서울 삼육 갈 때가, 어, 스물아홉이었는데 얼마나 팔팔할 때입니까? 그런, 그럴 때 우리 학생들은 열칠, 팔 세 이 양쪽으로 딴 머리, 그 다음에 이 깎아머리들이었는데 그때 더 머리를 다 이렇게 깎았어요. 남자들이. 깎아머리였는데 제가 이렇게 머리가 다 빠졌습니다. 사십칠 년 만에 머리도 이렇게 다 빠지고. 그러니까 우리, 어, 제자들 중에 뭐 흰머리가 더러 있지만 아직도, 어? 그 여고생 같은 모습이 있네요. 참 반가워요. 예, 감, 감사합니다. 그러나 이제 우리 박 목사님도 목회자가 되어서 저와 함께 동역자가 되었습니다. 그 동역자가 되어서 열심히 같이 종전 앞에서 같이 일을 하다가 오늘 이렇게 은퇴 예배를 드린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만 육십오 세에 은퇴를 하게 되니까 아, 저하고 한 그냥 십여 년 차이. 그때는 뭐 굉장히 나이 차이 많은 줄 알았어요. 근데 보니까 십여 년밖에 차이가 안 나요. 아, 참. 그러나, 아, 세월이 흘러서 이렇게 육십오 세 은퇴한다고 하지만 아직도 얼굴은 탱탱하고 말이나 모든 행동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처럼 모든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? 우리 바로 박 목사님을 두고 하신 말씀 같아요. 박 목사님은 모든 일에 굉장히 빈틈이 없고 아주, 어, 능숙하고 참 꼼꼼합니다. 보기보다 굉장히 아주 그런 걸 잘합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 덕을 베풀고 또 혜택을 주고, 아까 우리 장로님 말씀하신 대로 이 정이 많아요. 아, 이렇게 인정도 베풀고 그러한 생애가 우리 박 목사님의 생애입니다. 앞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바로 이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 좋은 능력들, 재주들을 마음껏 베풀고 봉사하시다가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실 때에 그 앞에 능히 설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종이 되기를 바라면서, 또 제가 퇴계원에 살고 있는데 가까이 갈매 오게 되더라고요. 아마 앞으로도 자주 제가 혜택을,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에, 퇴임에 은사님 왔다고 선물 주는 이런 또 퇴임식은 제가 처음 이렇게 또 들어봤습니다. 참 감격하고 감사하고, 또 우리 어, 신답교회, 어, 교우들이 이렇게 사랑으로 이렇게 성황된, 아, 이런 퇴임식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, 또 이 퇴임식을 위해서 우리 동전학회 최 임원들이 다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축하하시게 돼서 참으로 감사를 드리고, 또 우리, 어, 십삼 기, 어, 제자들이 이렇게 와서 함께, 에, 동참해 주니 더욱 감사하고 아주 마음이 또 굉장히 제가 더 기뻐요. 이렇게 흐뭇하고 참 좋습니다. 앞으로 우리 다들 건강하시고 또 우리 신답교회가 더 부흥하고 발전되기를 바라면서, 어, 회고당 겸 축사에 글을 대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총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. 물러가십시오.